자, 디아블로 이모탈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죠. 사전 예약 보상으로 희귀문장 다섯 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네이버에 디아블로 이모탈을 검색하시고 여기에 보이시는 공식 라운지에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열리게 됩니다. 여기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iOS 이거 눌러서 사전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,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이거 안드로이드, 그리고 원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또 따로 나와 있는데 원스토어를 통해 사전 등록을 하게 되면은 뭐 이십 퍼센트 아이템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하니까 이거 받으실 분들은 원스토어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추가로 여기서 라운지 티켓 다섯 장이라는 걸 얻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. 이거는 네이버 게임 라운지 티켓 교환소에 들어가시면은 문화상품권이나 뭐 네이버 포인트 등 뭐 다양한 걸로 응모해서 교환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뭐 문화상품권 천 원 이 정도가 제일 괜찮겠죠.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거 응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장도요, 참고로. 자, 그리고 이게 메인이죠. 희귀문장 다섯 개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, 이 보상은 여러분들이 앱스토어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셨더라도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꼭 등록하셔서 보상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이거는 디아블로 이모탈 리뎀션 페이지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캐릭터를 생성한 서버를 선택하시고 플레이어 아이디랑 코드 등록하시고 제출 누르시면은 오픈과 동시에 희귀문장 다섯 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네이버 앱을 통해서 코드가 날라오기 때문에 네이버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꼭 네이버 어플 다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것도 네이버 로그인을 해야만 사전 예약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